아이고, 힘들다. 오늘은 멀리 원정을 왔습니다. 바위산으로. 이곳은 암반지형이라 상당히 코스가 위험합니다. 네, 이제 저야 뭐 이것도 십 년 이상, 이십 년 가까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안전한 길로만 다니긴 하는데, 어, 대부분 이제 산양들만 다니고 거의 사람의 손길은 없는 그런 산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다 암반지형이죠. 꼭대기로 올라가면 이제 송이를 채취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어, 지난주에 왔다가 이제, 어, 올라오는 걸 확인했죠. 확인하고 또 시기를 맞추러 온 건데 어떨지 한번 올라가서 또 확인을 해보고, 또 뭐 저보다 더 먼저 채취해 가신 분이 있을 수도 있죠. 자, 그럼 꼭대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니까 올라가서 또 영상을 촬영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송이가 보일 만한 자리에 올라왔고요. 아, 네, 아직은 안 보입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도 여기서는 하나도 보질 못했어요. 아, 다 나는 자리인데, 음, 아, 요 위에 하나 보임. 어, 그래도 지난번엔 안 나와 있었는데 하나가 올라와 있네요. 자, 이쁩니다. 네, 이쁘게 올라와 있어요. 자, 요 주변을 또 잘 찾아볼게요. 아이고, 이쁘다. 자, 저 위쪽에, 아, 송이가 제 눈에는 두 개가 보입니다. 줌을 당겨볼까요? 보이시죠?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두 개. 아, 이쁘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야, 가까이 왔는데 송이 좋네요. 큽니다. 아, 사이즈 좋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여기서 채취를 했죠. 딱 요 자리에서 채취를 했는데 그 바로 위쪽에서 나오네요. 여기서 채취를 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두 개. 아, 개체가 아쉬운데요. 좀 더 나왔어야 되는데. 아, 사이즈 좋습니다. 여기도 하나 또 있습니다. 이 급경사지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잘 안 보이네요. 아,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할게요. 어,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훌륭하다. 아. 야, 야, 사이즈 좋다. 야, 좋습니다. 야, 얘도 좋다. 아, 야, 사이즈 좋습니다. 아, 좋다. 이뻐요. 한 자리에서 네 개. 아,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아이고, 좋다. 상품 좋아요. 또 찾아볼게요. 아, 이곳은 하나 따뜻한 자리인데 지난번에 저 위에 쭉쭉 올라와 있습니다. 아, 가시 좀 핀 것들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올라와 있고요. 아, 위쪽에는 사이즈는 좋은데 가시 좀 핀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가시 좀 핀 게 아쉽긴 하네요. 아, 몇 개야 이거. 이야, 쑥쑥 올라와 있네요. 야, 좋습니다. 야, 이쁘다. 이거 보세요. 야, 어우, 좋다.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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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두 개, 여기 하나. 와, 좋네요. 아, 많이 올라와 있다. 아, 좋습니다. 잘 왔네요. 아, 여긴 짧은 줄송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하나, 둘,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짧은 줄송이에요. 짧은 줄송. 야, 이쁘다. 한 자리에서 딴 송이입니다. 아, 조금 늦긴 했는데 그래도 보여주는 것만 해도 어딥니까? 아, 너무 감사하죠. 이쁘다. 아, 좋습니다. 어, 이 친구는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아, 좋습니다. 어, 좋다.
또 찾아볼게요. 저 위에 바위 밑에 하나 보이네요. 자, 좀 당겨 볼게요. 한 이십 미터 정도 위에. 자, 보이시죠? 아, 이쁘다. 자, 조금 올라와서 보니까 총 네 개가 보이네요. 네 개. 제 눈에는 네 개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섯 개. 다섯 개네요. 다섯 개. 네 개가 보였는데 하나가 뒤에 숨어 있었네요. 하나, 그 뒤에 둘, 위에 두 개, 셋, 넷, 저 위에 대문송이 다섯. 야, 좋습니다. 야, 잘 맞춰왔네요. 아, 이쁘다. 또 찾아볼게요. 자, 이제 지난번에 가장 많은 송이를 보았던 곳까지 도착했습니다. 과연 나와 있을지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음. 어우, 어, 벌써 하나 보이네요. 야, 사이즈 좋습니다. 하나 보이고요. 야, 올라왔구나. 아, 사이즈 튼실하다. 여기 하나 있고요. 또 옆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가방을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가방 놓는 자리까지 가볼게요. 자, 가방을 놓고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 남겨놓고 간 아이들은 다 잘 올라왔습니다. 근데 더 올라오는 아이들이 얘네 두 개밖에 안 보이네요, 현재는. 자, 그리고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저 위에 하나, 그리고 저 위에 하나, 이렇게 총 여덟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 하나가 더 보입니다. 자, 이쁘게 올라와 있네요. 자, 또 찾아볼게요. 자, 아이고. 자, 한 자리에서 딴 송이의 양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길 잘했어요. 아, 이쁘다. 자, 한숨 쉬었다가 또 찾아보겠습니다. 한참을 돌다가 또 하나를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가시 많이 폈네요. 아, 그래도 상태 좋습니다. 사이즈, 어우, 상당히 좋아요. 네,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조카도 두 개를 발견합니다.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넘는다더니 이 자식 이거 송이 산행 따라다닌 지 삼 년 되니까 송이를 막 보네.
축하해, 진호. 하나가 보여서 나뭇잎을 들추니까 두 개네요. 이쪽에 하나가 더 있어요. 자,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하나가 보이길래 주변을 유심히 봤더니 저 나뭇잎 사이로 지금 하나 보이고 대만 하나 보이는데 저것도 송이 같습니다. 자, 요거 얼른 캐고 한번 가볼게요. 자, 어디 있냐면 여기 대가 보이죠? 하얗게 이렇게. 그리고 요 바로 아래 여기 송이 머리가 보이죠? 이렇게. 네. 자, 요거 캐고 확인하러 가볼게요. 멀리서 봤을 때 음, 송이인 걸 확인을 했는데 두 개인 줄 알았는데 네 개입니다. 하나, 둘, 요 안에 셋, 넷. 자, 들춰볼까요? 차차차. 다섯 개다. 하나 또 있다. 응. 여기 밑에. 자, 여기만 네 개네. 그지? 응. 아, 이쁩니다. 자, 총 다섯 개. 어우, 송이 좋습니다. 아, 또 찾아볼게요. 자, 등산로의 송이. 야, 이렇게 반가울 수가. 하산길에 만난 송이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야, 이쁘다, 이뻐. 자, 이쪽에도 또 있어요. 아, 크다. 예. 사이즈 좋아요. 예, 더 찾아볼게요. 또 한 줄 만났습니다. 볼까요? 아, 여기는 아직 어리고요. 자, 와, 송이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올라오고요. 얘도 얘는 아니구나. 여기 올라오고요. 여기 또 올라오고요. 저 옆에도 있습니다. 쭉 찾아볼게요. 자, 하산길에 한 군데 만났습니다. 운 좋게 한 군데 만나서 한 자리에서 딴 송이들입니다. 와, 아이고 힘들다. 이제 내려갈 일이 걱정이네요. 아직 한참 내려가야 되는데. 자, 빨리빨리 정리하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아, 좋다.